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TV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3월 30일 A매치 월드컵 예선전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오만과 중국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79위의 오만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자존심밖에 없습니다. 양팀 모두 탈락이 확정된 상황에서 적어도 홈에서 유종의 미는 거두어야 하겠죠. 상대도 중국으로 힘든 상대라고 볼 순 없겠습니다. 피파 랭킹 75위의 중국입니다. 굴욕만이 남은 예선이었습니다. 베트남에게 첫 아시아 최종 예선 승리 제물이 되었고 승점 두 자릿수를 채우지 못하는 것도 확정된 상태이죠. 축구 대표팀에 대한 여론이 최악으로 치달은 상황에서 전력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리그와 행정 상황도 좋지 못합니다. 오만의 승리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귀화 선수들의 이탈로 공격진 depth가 크게 줄었으며 조직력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수비력 면에서는 오만이 우세라고 볼 여지도 없고요. 다만 오만도 특출난 공격력이라고 볼 수는 없어서 저득점이 예상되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덴마크와 세르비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9위의 덴마크입니다. 유로에서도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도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베테랑 골키퍼 슈마이켈이 최후방에서 든든하게 버텨주면서 안데르센, 말레, 담스고르, 올센 등 신예 선수가 대거 등장하며 세대 교체에 성공했죠. 피파 랭킹 25위의 세르비아입니다. 무패로 카타르행을 확정지으며 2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1998년 이후 새로운 세르비아 황금 세대의 등장이죠. 간판 1, 2선 미트로비치와 타디치를 필두로 밀린코비치 사비치, 코스티치, 요비치 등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들이 즐비합니다. 주어진 무배당은 3.40배 수준입니다. 배당 효율 측면에서 딱히 매력적이지 않죠. 다소 애매하게 형성된 고배당으로 판단되고요. 안전한 2.5오버 배팅으로 안정성과 효율을 동시에 취하는 쪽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스위스와 코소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파 랭킹 14위의 스위스입니다. 이탈리아를 밀어냈습니다. 최종 예선에서 무패로 유로에서의 분위기를 이어나가며 조 1위를 차지해 카타르행을 확정지었죠. 전체적인 공수 밸런스가 훌륭하며 직전 잉글랜드와의 경기에서도 패하긴 했지만 선제골과 함께 더 많은 슈팅 숫자를 기록하는 등 잉글랜드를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피파 랭킹 109위의 코소보입니다. 역사상 두 번째로 참여한 최종 예선에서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조지아를 상대로 최종 예선 첫 승을 기록하는 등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죠. 최근 A매치 두 경기에서도 1승 1무를 기록하며 경쟁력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팀 전력으로나 피파 랭킹으로나 모든 면에서 스위스의 우위입니다. 스위스의 득점력이 아주 뛰어나진 않았지만 약체 리투아니아, 불가리아를 상대로는 멀티 득점 이상을 뽑아낸 경기가 많습니다. 코소보가 직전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었지만 스위스와 부르키나파소는 전혀 다릅니다. 최근 코소보가 스웨덴과 같은 북유럽 팀을 상대로 전혀 맥을 추지 못했던 점을 참고하는 게 좋겠습니다. 스위스 승 2.5오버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노르웨이와 아르메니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피파 랭킹 45위의 노르웨이입니다. 최종 예선 3위로 아쉽게 카타르행에 실패했습니다. 최종 예선 10경기 5승 3무 2패를 기록하며 나름의 성과를 올렸으나 터키에 밀리며 탈락했죠. 피파 랭킹 92위의 아르메니아입니다. 최종 예선 4위로 월드컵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상 같은 조 최강 독일을 제외하면 2위를 노려볼만 했었죠. 초반 3연승을 달리며 그 가능성을 높였지만 이후 북마케도니아를 상대로 1무 1패, 최약체 리히텐슈타인에게도 1무를 기록하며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팀 전력으로나 피파 랭킹으로나 모든 면에서 노르웨이의 우위입니다. 노르웨이의 황금 세대들은 더 이상 아르메니아 같은 국가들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장했죠. 특히 핵심 일선 홀란드와 외데고르의 실력은 궤도에 올랐습니다. 노르웨이 승 2.5오버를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